밀림과 동굴 속에서 무리를 지어 살았습니다. 이 시기를 지배한 인류의 첫 혼인 형태는 군혼이었습니다. 자식은 어머니만을 알 수 있었고 어머니 갈래에서만 혈통을 따질 수 있었습니다. 세리와 혈육의 구분이 없이 진행된 군혼 관계는 원시인들의 빈약한 의식 속에서도 모욕과 수치라는 감정을 서서히 발생시켰습니다. 그리하여 모계 씨족제도 초시기에는 훨씬 진보한 군혼이 생겨났습니다. 무질서한 혼인 집단이 세대별로 되었고 나아가서는 형제와 자매 사이의 혼인도 배제되는 전진을 이룩하였습니다. 결국은 수천 년 동안 계속된 군혼의 관습을 타파하고 대우혼으로 이행할 수 있었습니다. 대우혼이 단혼, 즉 일부 일처제로 넘어간 것은 신석기 시대 말기와 청동기 시대에 와서야 이루어졌습니다. 발전한 목축업과 농업은 힘이 센 남자의 전문 직업이 되었고 시족 공동체 격리에서 지배적 지위를 차지하게 된 남자들은 아내와 아이들을 자기 편으로 데려다가 한 가정을 이루고 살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자신의 재산을 상속할 명백한 혈통의 자식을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강당의 앞줄에는 법학부의 벌침이라는 별명을 가진 윤희가 낯모를 처녀와 함께 앉아있다. 윤희는 정진우의 고향도시 처녀였다. 학과 논문이 과연 어느 만큼 금세가 있는가 보자는 기색이었고 아무리 논리성 있게 잘 씌어졌어도 자기한테는 어느 구석이든지 쏘이리라는 표정이었다.
계급들 간의 대립과 충돌의 산물인 국가는 지배계급의 사적 소유를 공고하며 근로인민을 압박하고 착취하기 위한 강제적 수단의 하나로서 법을 만들었습니다. 사적 소유의 축적 과정은 사회와 가족에 있어서 남자의 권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여성을 경제적으로 예속시킴과 동시에
정진우는 앞줄에 앉은 벌침을 보았다. 윤희의 얼굴은 놀라운 빛으로 가득 찼다. 그러나 윤희의 옆에 앉은 낯모를 처녀는 몹시 진지한 표정이었다.
학과 논문의 성과를 진심으로 축하해요.
부족점은 아끼지 말고 찔러주시죠.
찌를 데가 없어요. 난 동급생으로서 진우 동무의 논문에서 배웠다는 것을 솔직히 말씀드려요. 아, 그런데 참 내가 소개를 하지 않았군요. 나의 동무 한은옥이에요. 은옥 동무 생물학부 통신 수업으로 올라왔어요. 연수독이 고향이에요.
아, 그렇소. 먼 곳에서 왔구만요.
그런데 은옥 동문, 진우 동무의 논문에 의견이 있어요.
아, 그렇소. 어서 이야기하십시오.
아니, 전 별로 의견이 없습니다. 윤희 동무가 괜히.
충고할 건 사양치 말라고 했습니다.
학과 논문을 잘 쓰신 것 같아요.
얘도 참 아까 소근거리더니 없으면 가졌구나.
미안해요. 윤희야, 같이 가자.
저는 그날 은옥이란 통신생 처녀에 대해서 더 생각지 못했습니다. 강당을 나와서 밤늦게까지 학부 내 다른 동무의 학과 논문을 읽고 토론을 벌였던 것입니다.
정진우는 방 안에 성을 쌓은 무사람들의 눈총을 감히 둘러볼 용기가 없었으며 그저 자기 인생에서 어떤 엄숙하고 행복한 신비로운 순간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만을 느끼고 있었다. 아이들의 바스락거림도 없는 숭엄한 정적 속에서 법학부 동창생이 축사를 읽었다.
그리하여 신랑 정진우와 신부 한은옥은 검은 머리 밥풀이 될 때까지 서로 돕고 이끌면서 어머니 조국의 번영을 위하여.
좋은 때 좋은 날 맺어진 사랑 한 쌍의 꽃으로 활짝 피었네. 축복하노라 그대들 새가정 축복하노라 오늘의 이 행복 그대들 앞길에 희망이 넘친다. 언제나
난 이 결혼 반대요! 참 좋은 밤이요. 별들이 보석 같구만. 이 첫날 밤은 우리의 생활에서 영원히 잊히지 않을 거요. 무슨 생각을 하오?
진우 동무, 저기 저 산발 넘어 산태성이 있는 쪽에 윤수독이 있어요. 어린 시절이 못 견디게 추억돼요. 난 아직 머나먼 소녀 시절에 있는데 결혼식은 어떤 다른 여성이 한 것만 같아요.
은옥이 꼭 연수덕에 남새를 재배하오. 내 도와주겠소. 남편으로, 동지로, 벗으로 말이오.
정말 고마워요. 진우 동무, 앞으로 집을 받으면 난 웃방을 남새육종 실험 온실로 꾸릴까 해요. 연구소에서 돌아와서도 계속 관찰할 수 있게요. 허락하지요?
그러지 않고 온실에 쓸 토기 화분들은 내가 구하겠소.
아, 색안경. 내 재판소에 갔더랬다.
그래서요?
석춘이 그 사람도 리혼을 하겠다고 판사를 만났더구나.
알아요.
판사가 이 사람이 좀 까다로워 보이는 데가 있어도 그만하면 무난할 것 같다. 리혼 시킬 게다. 근데 넌 왜 그 모양이냐? 정작 리혼하자니 생각이 많은 게구나.
호남이가 불쌍해요. 그리고
석춘이 그 사람도 불쌍하고? 내 그 서푼짜리 마른 인정 때문에 몇 해 전에 갈라질 것도 용단을 내리지 못했지. 마음을 독하게 먹어라. 발전해보겠다는 소궁냥이나 지성이 없는 그런 사람과 한 일을 붙어 살아야 네 신세만 망친다. 리혼한 다음에 내가 석춘이보다 10배는 나은 사람을 얻어주겠어.
우리 아버지 소리를 하지 말아요. 우리 아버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꽤 도담한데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호남아, 그러면 못 써.
갈아요. 빵을 가지고.
에? 땡! 넌 친척도 몰라보니?
친척인데 왜 어머니 보고 아버지랑 살지 말라고 해요?
거야, 응? 거야! 네 어머니, 아니 네 아버지가 어머니랑 싸우니까 그렇지, 싸우니까!
침.
호남이는 말문이 막혔다. 억울하고 분김을 삭이지 못해선지 눈물이 그렁해서 채림을 노려보았다. 채림은 슬며시 자리에서 일어났다. 순이는 제 아버지를 극구 옹호하는 딸의 앞에서 눈물이 나왔다. 어머니가 아무리 따뜻이 품고 보호한다 해도 아버지의 품을 대신하지 못했다.
순이, 순이, 아, 순이, 순이, 순이. 너 여기 있은 걸 찾아다녔구나. 부단장이 찾아.
나를? 왜 그러던?
모르겠어. 그런데 넌 어째서 충청주에서 연습을 하지 않네?
난 그 노래가 마음에 안 들어. 동무들과 화음도 맞지 않고.
중창주 동무들을 피하는 게 아니네?
은미야, 너까지 그렇게 말하지 마. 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한다는 걸 그래 내가 모른단 말이냐?
아니야, 내가 잘못 생각해. 선입견이지. 넌 참 요즘 신경이 예민해졌다. 아, 오키랑 말한 건 내가 노래를 성의 없이 불러 소리가 삐어지니까 그런 거야. 넌 옳지 않다. 가정불화가 있다 해서 동무들을 차게 대하고 앙상블도 화음도 잘 맞추지 않으니 여성 중창이 어떻게 되겠네.
됐다 됐어, 그만해. 너도 부단장하고 같은 말을 하는구나. 난 그래도 너만은 내 심정을 알아준다고 믿어왔다.
순이동무! 군내 재판소에 리혼 소송을 했어? 아, 동무가 정말 우리 이 예술단을 망신시키는구만. 아무래도 동무 문제를 단단히 봐야겠어.
저 때문에 망신스럽다면 극장을 나가겠습니다.
나간다? 뭘 믿고 백심이요? 좋소. 내 재판소 다녀온 다음에 논의해볼게.
가노라야 그대들 셋. 판사동무 반갑구만.
퇴근이요?
예, 하루 일을 끝냈죠. 내 천정기중기를 손쉽게 뿅 올려놨거든요. 아, 근데 판사 동무는 무슨 생각을 그리 하고 계셔? 아, 리혼 문제 같은 사건이 생기는군요.
짐작이 옳소.
이야, 이 판사란 직업이 어렵겠습니다. 퇴근 후에도 머릿속에서 일이 뿅 묻어다니니. 그 요즘도 부인이 출장을 갔더랬습니다.
잘 알고 계십니다.
수리수리 술술 판사 동무 한 잔 마시러 갑시다.
그냥 갑시다.
아, <laughs> 판사 동무 집에 가야 부인도 없어서 고적하겠는데 수리수리 술술 한국부 하게요.
이건 마시기도 전에 한 잔이 곧부로 늘어납니다. 부인이 매일 근심에 쌓여 아파트 현관 밖에서 기다리는 게 걱정되지도 않소.
판사 동무 보다시피 내 몸이 얼마나 좋소. 그런데도 우리 집사람은 내가 건강이 나쁜데 술을 마신다고 바가지를 긁디요.
그건 아내의 사랑이지요.
아이고 참나, 얼마나 지루하고 듣기 싫다고. 내 처음엔 권력을 써봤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와, 잔소리가 더 길어져. 그래, 이제는 네 입을 봉하는 노선을 취하디요. 평안합디다.
또 마신단 말이지요.
판사도 이 아내라는 것은 법률과는 달라서 융화도 있고 아량도 넓디요. 내가 오늘부터 안 마시고서 이렇게 맹세하고도 내일 또 마시고 오면 한숨을 쉬고 용서하더니.
난 연공동문의 가정이 아주 화목한 줄로만 알았소.
아니, 내가 그렇다고 못한 건 또 뭐요?
아내가 겉으로 한숨을 쉬고 용서를 하지만 속으로는 얼마나 눈물을 흘리겠소. 응? 저녁에 맑은 정신으로 공부도 하고 새 기술 탐구도 하면서 건전하게 살던 결혼 시절을 회고하면서 말이야. 그때야 술을 적게 마셨겠지.
내한테서 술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요. 술? 그까이 건 내 끊지 못한 것도 없디?
아, 그렇다 화를 낼 거 있어. 같이 가기요. 내가 동문의 가정 문제에 경솔하게 간섭한 것 같은데 량해하시오. 이 직업적 사생을 그러지.
판사동무, 실은 내 자신에게 속을 냈더랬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나는 판사동무가 연구사업을 하는 아내 뒷바라지 하는 거 보고 막 어리석다고 비웃기도 했습니다. 내 자신은 아무런 창조사업이 없는 생활을 하면서.
우리 집 이불장 꼭대기에 있는 먼지 낀 트렁크 속에는 젊었을 때 내가 뭘 좀 연구해보겠다던 종이장들이 가득합니다. 한때 우리 집사람은 그 트렁크의 먼지를 매일 닦아냈냐. <laughs> 이제 그 낭비한 세월을 되찾을 수도 없고.
늦어 자도 날은 같이 밝는다는 말이 있지 않소. 낙심하지 마시오. 어? 남새모들은 얼지 않았어?
일 없었어요. 다 잘 자라요. 올 배추는 두 벌 잎이 아주 충실하게 돋았는걸요. 어서 앉으세요. 국이 다 식어요.
당신 갈게요. 자, 반찬이 요란하구만. 두릅나물, 해꼬사리 이런 걸 뜯을 시간이 다 있었어?
연수도 고향 사람들이 준 거예요. 단으로 묶어서 자동차에 막 실어주지 않겠어요?
창밖에서는 봄날의 어스름이 깃을 펴기 시작했다. 봄바람은 잠들고 싶지 않은 모양이다. 대륙의 먼 먼 산발과 골짜기와 들판을 달려오고도 피로하지 않은 것 같았다.
글쎄, 모르겠다. 공장 일이 바쁘면 안 들어올 게다.
어머니, 아버지 밥도 헨? 그 보라, 아버지 온다고 생각하면서. 아버지다! 아버지!
그래, 그래, 요람아. 너 그러다 아버지 이마를 쫓겠다. 어?
석춘이는 문지방에 올라선 호남이를 덥석 안고서 방 안에 들어왔다. 밤의 찬기운과 기계기름 냄새가 뒤따랐다. 남편의 음성과 몸에서 풍기는 그 고유한 공장 냄새는 순이가 두려워하고 서글프게 생각하던 그 모든 지난 생활을 단번에 눈앞으로 가져왔다. 그러자 까닭 모를 우라가 치밀었다.
그래, 그 세필이 녀석이 어쩐다고?
내가 유치원에서 나올 때만 해서는 늘상 담장 뒤에 숨어 있곤 해요. 유치원 간식을 안 주면 때려요.
어허, 그 유치원을 졸업한 녀석이 그따위 짓을 하다니. 우리 그 자식을 그냥 아주 혼내주자. 어? <laughs> 이야, 이거 반찬이 요란하구만. 어? 여보, 이거 좀 빨아줘. 판사동지 배낭이야. 돌려줘야겠어. 수일 전에 판사동지가 주물모래를 이 배낭에 넣어가져왔댔어. 내가 모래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거 보고 아이고 글쎄 저 앞 강에서 포오지 않았겠어. 물이 얼음처럼 찼겠는데 판사동지의 옷은 젖었고 바지는 먼지끝.
얼굴은 냉기로 퍼렇게 상해서리.
순이는 어쩐지 가슴에 쩌릿해났다. 강가에서 빨래를 할 때 찬물 속에서 삽질을 하던 판사가 눈앞에 선이 떠올랐다.
판사동지가 파운 모래로 주물했어요?
못했어. 그런 모래를 주물에 쓰지 못하오. 그렇지만 난 그때 판사동지한테 앞강 모래를 쓰지 못한다고 말할 수 없었어.
아니, 저 아저씨가 우리 집에 왔댔어. 어머니가 안 왔다니까 아버지와 나보고 역전에 어머니 마중 가자고. 아, 아버지 있잖니? 밤에 공부하는 대학을 가겠대.
아, 그래.
부부는 오래간만에 서로 눈길을 피하지 않고 마주보았다. 무뚝뚝한 얼굴과 서글픈 얼굴이다. 호남이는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끼어들어 손을 잡았다. 부모의 손을 동시에 잡아보는 것이 무척 그리웠던 모양이다.
공연에서 성과가 있었어? 너 우리 집에 가지 않겠니?
정말?
그럼.
아저씨네 엄마완?
오지 않고 집에서 널 데리고 오는가 하고 기다린다.
갈래?
호남아.
아저씨 내 친구란 말이야.
정신동무, 순이동무하고 함께 먼저 가오. 난 호남이하고 산보하겠어. 저녁에 집에 데려다 주겠어.
정진우 판사는 호남이의 손목을 잡고 거리를 걸어갔다. 5월의 태양은 따뜻이 비치고 가로수 잎사귀들에서는 싱그러운 냄새가 풍긴다. 성긴 나무 그늘이 포장돌길에 어른거린다. 유원지 쪽으로 갈라지는 길 어구에는 공원이 있다. 파란 뺑기칠을 한 윤기나는 벤치 곁에서 그들은 멈춰섰다.
좀 쉬었다 갈까?
응.
수삼나무와 은행나무들 사이에 잔디 깔린 길로 신랑 신부 한 쌍이 사람들에게 옹이 되어 걸어온다.
이쪽으로.
신랑의 얼굴은 앞가슴에 단 꽃송이처럼 환하다. 신부의 저고리 가슴에도 그런 꽃송이가 안겨 있었고 머리에는 홍보석 같은 장미 한 송이가 유난스럽다.
자, 이쪽으로.
좋지?
그래.
아저씨, 우리 엄마 아버지도 결혼식을 했으면 좋겠어.
너 과줄이랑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은 게로구나.
아니야.
그럼
결혼식을 하면 저렇게 사이가 좋을 것 아니야.
결혼. 인류가 수천 년 동안 답습하지만 이날의 기쁨은 낡아지는 법이 없습니다. 일요일을 즐기는 사람들의 물결이 흘러갑니다. 가정을 이루거나 가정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가정을 떠난 사람은 없습니다. 가정은 인간의 사랑이 살고 미래가 자라는 아름다운 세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떠나기도 하죠.
아, 지금 우리 공연 중인데.
절 못 알아보시는군요.
아니, 누구신지 저를 아시나요?
그럼요. 당연히 알죠. 판사님 덕분에 우리 부모님이 이혼하지 않고 다시 결합했는데요.
아니, 누구신지.
저 호남이에요.
호남이?
네, 호남이. 금강공원에서 같이 산보했던.
호남이는 저 아이인데.
네, 7살에 저이고요. 그 뒤에 아이는 20살에 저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연극하고 있는 건데. 북한 소설 연극.
네, 제가 읽었잖아요. 어차피 남쪽에서 북한은 가상세계나 다를 바 없지 않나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호남이가 남쪽에.
전 20살에 탈북해서 여기 남한에 내려왔어요.
예?
전 남쪽의 화려한 모습을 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잘 살고 싶어서 내려왔어요. 전 마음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싶었거든요. 삐까번쩍한 건물의 자동회전문을 통과하면 제 삶이 달라질 것 같았죠.